태국 하면 가장 먼저 떠올랐던 더위, 수영장, 여름. 첫째 날까진 그랬다. 방콕 도심을 벗어나니 노을이 보이고 그 속에 녹아있는 사람들이 보였다. 시시각각 다른 모습을 보여주는 태국. 레아람디의 태국 브이로그. 방콕!
맹고파리, 망고스틴, 사과.
This is ninety baht? 아, 이거 먹어볼까?
어, mango with sticky rice.
밥을 일단 섞고 망고랑 따로따로 하나씩 얹어서 먹는 게 아닐까요?
응.
나쁘지 않아.
어, 괜찮아. 나는 망고보다 밥이 더 맛있는 것 같아.
밥이 되게 찰지죠?
어, 이런 퐁퐁이 가방.
저거 뒤에 오백팔십. 여기서 커스텀 할 수 있나 봐.
어때?
지금 옷에 완전 찰떡이야.
내가 해볼게.
나 이거. 난 이거. 요것도 좀 탐나네. 신고, 신고 가야겠다.
어.
신다가 금방 떨어지면 다시. 여러분, 저희가 지금 이제 짜뚜짝 시장을 벗어나서 아유타야를 가기 위해 지금 모칫 버스 터미널을 가고 있습니다.
일단 짜뚜짝에 간 이유.
라탄백 커스텀 할 수 있어요. 이렇게 되게 큰 폼폼도 있고 작은 폼폼도 있고. 어, 우리 신발.
저는 신발 맞췄는데 이렇게 두 개 세트. 이렇게 두 개.
저는 예 이렇게 샀어요. 이 줄로 된 요것도 달, 달 수 있는 게 있고 이런 작은 폼폼.
맞아. 그 다음에 이런 거.
음, 요것도 예쁘죠?
똥똥이 똥똥이.
그래서 자기가 원하는 컬러 조합을 하시면 됩니다.
네.
엄마 백.
엄마 백.
엄마는 보라색을 좋아해서 보라색이랑 어울리는 컬러 조합의 폼폼이를 골라봤어요. 이건 제 거. 어떻습니까? 저는 파란색을 좋아하거든요. 방금 신발도 <laughs> 파란색이었는데 파란색을 좋아하고.
난 카키.
안녕.
안녕.
뒷좌석을 주의하랬는데 하필 뒷좌석 걸린.
Lost again, going back around.
뚝뚝이 아저씨가 푹푹 찐다 푹푹 쪄 하시면서 주신 부채.
부채.
<laughs> 푹푹 찐다 푹푹 쪄.
찐다.
정말 사원 되게 멋있어요 여러분. 아유타야 나무도 너무 크고 너무 너무 멋있다.
Far, shouldn't at all, just tell me where you are. Send a prayer if I'm out of luck.
우와.
Send a little love and I'll make it back. Send me a letter and a bottle of wine, telling me I will be fine.
완 마차닷. 여기는 그
여기 몸을 다 가려야 돼요.
야, 덥냐고? 하나, 둘, 셋. 뭐 먹냐?
뭐 먹냐?
세상에 세상에.
얘네 너무 웃기다.
자연의 역사가 녹아있고 역사에 자연이 녹아있었다. 아유타야의 유적지를 보는 내내 엄숙한 분위기가 아니라 마음이 놓이는 편안한 분위기를 얻어갔다.
무슨 소원 비셨어요? 비밀. 우리가 탈 배요. 하나, 둘, 셋, 넷. 야, 좋다.
분홍색으로 또 파랗게 물들어갔던 태국의 노을. 노을을 볼 때면 마음이 노을처럼 일렁이는 기분이 든다. 내 마음을 꼭 알아주는 것처럼. 노을을 구경했던 일이 언제였는지 까마득할 정도로 서울에선 바쁘게 지냈던 것 같다. 날마다 매 시간마다 다른 색을 보여주는 노을은 볼 때마다 여러 가지 감정이 올라오게 한다.
야. 치킨 치킨? 치킨? 어, 치킨이 맛있어.
May you always find your way to higher ground. May you always keep your head held up high.
더 콸콸콸 따라야 돼. 어, 그만, 그만.
You're a diamond in the rough, shining from within.
싶은 느낌. Today we are Very nice, very happy.
Can tell that you're love.
야, 공유해주세요. 네.
Ordering a cup of love, feel it rising up and above.
어, 기대돼, 기대돼.
You will always keep my heart and soul strong.
응. 여기 파인애플도 들어가 있다.
Light will always know where to go.
여행에 오면 사소했던 것들도 특별해진다. 바쁘게 돌아가던 머리도 잠시 쉬어주면 함께 여행하는 사람이 보이고 풍경이 보이고 그리고 나를 돌아보게 된다. 그리고 나에게 질문을 던진다. 왜 힘들까? 정답이 없어도 나를 찾아가는 여행은 앞으로 나아갈 힘을 준다.
아유타야 마음에 들어요? 마음에 들어요.
레아람디의 태국 브이로그.